다들 책 읽는 줄 알았다면서.
자연스럽게 해볼게요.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거절하겠습니다.
아.
<laughs>
저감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잘하시는데요?
와, 박수!
오, 대단하네요.
대단하죠.
말씀해 주신 대로 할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여전히 어색해. 어, 지난번에도 이래가지고 다들 책 읽는 줄 알았다면서.
자연스럽게 해볼게요.
영등포구 자랑을 해본다면?
전 여의도 봄꽃 축제가 그 영등포구의 자랑이라고 생각해요. 그 조명에 비치는 그 봄꽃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서울 불꽃축제가 여의도에서 열리는데 올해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 취소가 돼서 너무 아쉬웠어요.
저희 남자친구랑 가본 적 있어요.
영등포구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게 맛집이죠. 뭐 맛집이 엄청 많은데 당산, 여의도, 영등포역, 아이고 셀 수가 없죠. 아무튼 맛집이 정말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지난번에 미세먼지에 관해서 예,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음, 근데 미세먼지만큼이나 환경과에서 신경 쓰는 부분이 있죠?
길 가다 보면은 꼭 느껴지기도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나는 것 같기도 한데.
음.
바로 악취입니다.
재래시장, 역주변, 음식점 밀집 지역인데요. 주로 이유가 하수 악취입니다. 저희가 악취 민원이 많이 들어오는 다섯 곳을 선정을 해서 악취 조사를 하고 이 냄새가 어디서 오는지 알아보는 일을 해, 하고 있어요. 우리 길 가다가 맨홀 보이잖아요. 근데 그 맨홀 내부에 황화수소를 이십사 시간 동안 측정을 해요. 그래서 정화조 조사까지 되면 이제 분석 자료가 나오고 악취 발생원에 따라서 저감 방안을 세우잖아요.
네, 맞아요. 악취 발생원에 따라 정화조가 문제일 시 공기 공급 장치 설치를 할 수 있고요. 하수 관로 자체적인 문제의 경우에는 악취 차단 장치 설치, 그리고 스프레이 시 악취 저감 시설 설치가 저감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잘하시는데요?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 뭐 이제 시장같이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쓰레기랑 오염원들이 생겨나면서 악취가 발생하는 곳이 있어요.
이곳에 보시면은 빗물 밭이라고 있거든요.
빗물받이 냄새는 혹시 어떻게 저감할 수 있나요?
빗물받이 냄새는 악취 저감 탈취제를 직접적으로 싸서 악취를 저감시키는 거예요. 이게 올해 유월부터 시작한 사업인데요. 악취 원인 분석을 해서 구역 선정을 했고요. 탈취제 투입 장치를 가지고 작업을 해서 시월 기준으로 총 육십 회 투입하고 현재 투입 전후 악취 측정을 해서 효과를 분석 중에 있는데요.
아, 그럼 주변 상인분들의 반응은 어떠세요?
어, 굉장히 긍정적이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대박이죠?
구민들께서 직접 악취를 줄이기 위해 도움을 주신 것도 있는데요.
빗물받이나 하수구에서 악취가 난다 하면 체크해 두셨다가 모니터링 해주시면 저희가 처리를 하는 건데요.
이게 하수도뿐만 아니라 쓰레기 악취 같은 경우에도 더 효과가 있었어요. 쓰레기 무단 투기한 장소에서 처리가 안 되니까 이게 악취가 더 심해진 거거든요.
콕 집어 모니터링한 악취 지역들은 담당 부서에 전달해서 악취를 줄일 수 있게 했어요. 와, 박수!
오.
대단하죠.
영등포구 구민들의 삶의 질 개선을 위한 악취 저감 사업은 현재 진행형인데요. 악취를 줄이기 위해 시설 개선은 물론 잘 시행되는지 효과까지 정리하고 구민들의 불편을 줄일 수 있게 할 거예요.
그 외에도 정화조 악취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공기공급장치 설치 지원 사업도 운영할 계획이니까요. 더 향기로운 영등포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와, 환경과에서 구민들 생활환경을 위해 이렇게나 많은 사업을 하다니 저는 이 유튜브 촬영하면서 더 많은 사실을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저도 환경에 대해서 좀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좀 더 많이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서 좋았어요.
아직 못 알려드린 것도 많은데 아쉽네요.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아, <laughs> 아유, 그럼 얼른 마무리하고 또 일하러 가봐야겠습니다.
거절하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영등포 구청 공무원 직설 토크 한춘수.
고다현.
김기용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